예, <clears throat> 이천십육 년 이십 대 마지막 봄날을 지나고 있을 때였습니다. 이 사표를 내기로 했습니다. 이미 결정하고 직문을 나섰지만 제 머릿속은 계속해서 그 결정의 가치를 곱씹어 보고 있었습니다.
아, 당연히 나 부자 이것도 만도 못하지.
내가 선택한 이 길이 그동안 참아낸 고생을 포기할 정도로 괜찮은 걸까? 하고 말입니다. 이 가이드 자격증을 따르고 중국어 문장을 외우던 어느 날도 떠올랐습니다. 예, 잔뜩 긴장하자 중국어로 면접 시험을 보는 날도 스쳐 지나갔습니다. 여행사 취직을 위해 가이드 자격증을 따고 여러 회사에 이력서를 난, 내렸다는 일도 있었습니다. 첫 손님을 받기 위해 인천공항에서 한 팩을 들고 기다린 날도 생각났습니다. 술에 취해 일어나지 않는, 않는 관광객을 끌기 위해 삼십 분 동안 호수변을 두들기다 아침도 기억났습니다. 이 온갖 우역, 온갖 우여곡절 겪으면서 지금의 자리까지 왔다는 게 떠올랐습니다. 음, 고생한 모든 것을 뒤로하고 그만두는 게 맞는 걸까? 평생 이날을 후회하지는 않을까? 회, 회사로 가는 동안 온갖 생각들이 몰아쳤습니다. 하지만 제 발걸음은 늘어지지 않았습니다. 이 사표를 내는 손길에도 주저함이 없었습니다. 머리는 고민하고 있었지만 제 몸은, 몸은 그만두는 것을 간절히 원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가이드 일을 완전히 그만둘 생각은 아니었습니다. 딱 일 년, 일 년만 저만의 시간을 가지고 싶었습니다. 일 년 뒤에 다시 복귀할 수 있다는 보장은 없었지만 일 년의 시간 동안 저를 더 길, 갈고 닦으면 제가 있을 자리 하나쯤은 언제든 얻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었습니다. 사표를 내고 나오니 속이 후련했습니다. 이제 막 신이 딱, 딱 때 참이었지만 후회나 아쉬움은 없었습니다. 복귀 못할 것에 대한 저는보다 간절함이 더 컸기 때문입니다. 일 년 동안 독서에만 푹, 푹 빠져보고 싶었습니다. 회사 선배들의 예, 예. 회사 선배들에게는 대학에 가려고 당분간 있다고 했습니다. 이 선배들은 대학에 나가자고 추천해 주었습니다. 혼자 갈방에 틀어박혀 책만 읽음, 읽으라 한다는 사실을 말할 용기는 없었습니다. 독서에 대한 제 갈급함이 얼마나 큰지 보여줄 방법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진실은 혼자서만 담아두기로 했습니다.
하고 있는 일에 불만, 대한 불만은 없었습니다. 제가 하고 싶어서 선택한 중국어 가이드, 가이드 일이었고 회사 선배들의 과한 사랑으로 사랑받으며 잘 적응하고 있었습니다. 실적이 좋은 날은, 좋은 날은 한 달에 천만 원 이상까지 벌었습니다. 수익만 보면 그 당시 제가 벌 수 있는 최저 금액이었으니 일을 그만두고 말도 안 되는 선택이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부턴가 지금 이, 이대로 괜찮을까 하는 생각이 제 정신을 쓸어넣었습니다. <coughs> 무엇을 하든 최선을 다하자고 참고 견디는 사람이 결국 성공이라는 값진 결과물을 얻게 되는 거라고 스스로 다독이며 버텨왔지만 꾹꾹 눌렀던 것은 이젠 저, 저 찾아나가는 것을 참 이제는 찾아나오려는 하던 참이었습니다. 스스로 행복하다고 여겼습니다. 하지만 아니었습니다. 저는 무엇인지도 모르는 행복이라는 허상을 얻기 위해 참고 있었을 뿐이었습니다. 이제는 제 속에 놀아나면서 더 이상 놀아들 공간이 없다고 느꼈습니다. <clears throat> 처음 책을 읽기 시작하는 것은 가이드 일을 더 잘하기 위해서였습니다. 한국 역사와 문화에 대해 더 잘 해설하기 위해서 역사책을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책과 사랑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책은 제가 알지 못하던 더 넓은 세계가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놀라운 경험이었습니다. 제가 살고 있던 세계가 전부가 아님을 처음으로 인지한 순간이었습니다. 그동안 눈을 감고 살아왔다는 것을 실감했습니다. 그제야 눈을 뜨고 세상을 보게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또 최근 제가 왜 행복하지 않은지, 제가 행복하려면 어떤 길을 가야, 나, 가야 하는지도 알려주었습니다. 그 깨달음의 순간이 너무나 좋았습니다. 새로운 깨달음을 하나, 깨달음 하나 얻을 때마다 제 미래가 더 명료해지고 밝아지는 느낌이었습니다. 그 느낌이 너무 좋아서 최소 일 년 정도는 독서에만 빠져 살아보고 싶었습니다. 제가 보지 못했다, 못하고 있던, 인지하지 못하고 있던 공부를 빨리 외우고 싶다는 관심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가이드 일을 그만둔 것입니다. 마침 일, 이 년 정도는 버틸 수 있을 만큼의 돈이 있었고 그걸 다 쓰고 다시 원점에서 시작하더라도 투자할 가치가 충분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가이드 일을 때려치우고 독서에만 몰, 몰두했습니다. 이 골방 골방에서 책을 보다가 답답하면 도서관이나 카페에 갔습니다. 그렇게 하루의 모든 시간을 책과 함께 보냈습니다. 문학소설 집중해서 읽다가 서서히 다른 분야로 뻗어나갔습니다. 독서법, 글쓰기, 뇌과학, 우주과학, 종교, 철학 등 관심 가는 분야들이 늘어났습니다. 이 시기 이끄는 대로 따라가면서 독서에 푹 빠졌습니다. 원래 일 년을 계획하고 시작한 독서 요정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제 책은 이 길을 칠 년 동안 나아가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갈피를 못 찾고 있을 때 독서와 꿈을 부여해, 목표와 꿈을 부여해 주었습니다. 지쳐서 포기하고 싶을 때 새로운 동기와 희망을 전해 주었습니다. 장애물에 부딪혀서 멈춰 있을 때 넘어설 수 있는 지식과 기술도 가르쳐 주었습니다. 책은 제게 스승이었고 길을 인도해주는 멘토였으며 힘들 때만, 때만 기도할 수 있는 친구가 되어 주었습니다. 아직 갈 길이 먼 초토보 독서가의 초보 작가일 뿐인데 유튜브 구독자분들이 이 과분한 사람들의 과분한 사랑 덕분에 좋은 출판사와 연결될 수 있, 있었고 책을 출간할 소중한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아직 너무나도 부족하지만 지금의 저도 분명 쓸모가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용기를 낼 수 있었습니다. 책을 통해서 제가 어떤 변화를 거치며 나아왔는지 또 책에서 얻은 깨달음이 무엇이 있는지 진솔하게 담고 싶었습니다. 이 영상은 총 세 개의 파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첫 번째 파트에서는 책으로 인해 변화된 제 일곱 가지 모습을 담았습니다. 책은 제 속에 있는 연약한 모습들을 인지하도록 해주었고 그것들을 이겨내 넘어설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었습니다. 또 바꿀 수 없는 제 본질적인 모습을 받아들이고 사랑하는 법도 알려주었습니다. 좋아하는 일들을 하면서 돈을 버는 방법도 알려주었습니다. 책 덕분에 제 삶의 모든 부분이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저의 칠 년간 변화가 책을 읽으며 성장하고자 하는 열망을 품고 계신 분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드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파트에서는 지금까지 저의 성취를 얻게 해준 독서 방법인 자료화 독서법에 관해 소개합니다. 어떤 일을 하든 성공하려면 그에 상응하는 노력이 있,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하지만 그런 노력도 좋은 방법이 동반되어야 합니다. 좋은 방법 없이 노력만 하는 것은 포크레인을 옆에 두고 숟가락으로 땅을 파는 것과 같습니다. 십 년을 노력해서 최고의 전문가가 되는 경우가 있는 반면에 십 년을 노력해도 그대로인 경우가 있습니다. 노력의 차이가 아니라 방법의 차이이기 때문입니다. 자료화 독서법이 없었다면 저는 아마 제 이런 성취의 십분의 일도 얻지 못했을 것입니다. 지금 이, 지금 이, 이거, 예, 저도 없었을 것이고 제가 운영하는 사업도 없었을 것입니다.
아니, 아니면 방도 다 뺐어.
자료와 독서법은 모든 지적 생산 활동의 초석이 됩니다. 단순히 언젠가 아이디어가 찾아오기를 기다릴 게 아니라 모아놓은 자료들을 뒤적이다 보면 계속 새로운 깨달음을 얻게 됩니다. 직장에서 일할 때나 사업을 할, 운영할 때, 개인적인 공부를 하거나 인간관계에도 무궁무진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양질의 콘텐츠 무한대 만들 수 있게, 있게 저는 제로 독서법이 부의 성공을 가는 최고의 독서법이라고 확신합니다. 세 번째 파트에서는 탁월한 독서가들의 열 가지 독서 습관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동안 책을 읽으면서 알게 된 이치 중 하나는 지혜로운 사람들은 겉모습에 현혹되지 않고 그 속에 모습, 숨어있는 본질을 알아본다는 것입니다. 이 열 편의 글은 제가 그, 그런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다 발버둥쳐는 현자들이 잠겨 있습니다. 지혜로운 이들은 어떻게 책을 다 읽고 어떤 생각을 가지고 독서를 했는지, 또 어떤 습관을 가지고, 가지고 있는지 탐구한 결과를 담았습니다. 탁월한 이들의 생각을 외우고 모, 배우고 모방한다면 우리의 독서도 더 높은 경지로 올라서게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처음에는 일 년을 시작한 프로젝트가 일 년씩 늘어나더니 결국 칠 년이 되었습니다. 몇 가지 지식만 얻고자 했던 일 년짜리 목표는 이제 십 년, 이십 년을 지속해 얻고 싶은 큰 꿈으로 변했습니다. 칠 년이 지나 돌아보니 제가 가까워지고 싶었던 목표에 훨씬 더 다가와 있다는 것을 느낍니다. 제 직업 활동을 위한 전문 지식을 쌓고 있었고 인생을 살아가는 데 도움이 되는 여러 가지 지혜들을 얻었습니다. 또 한 달 만에 일억이라는 수익도 기록, <laughs> 기록하면서 사업도 안정적으로 읽을 수 있었습니다. 이분은 책 덕분이었습니다. 저는 <clears throat> 독서로 인해 인생의 시행착오를 삼십 년을 줄였다고 생각합니다. 제 인생을 통째로 바꿔버렸기에 제가 책에서 전해드리는 독서법은 십오 권 이상의 가치가 충분히 하다고 단언합니다. 이 독서법은 익히고 나면 효율과 성취감이 더욱 커지고 인생을 바꾸는 숨은 지혜를 손쉽게 얻게 되실 것입니다. 제 소기의 성과들이 이제 막 지적 성장의 길을 출발하는 분들께 희망과 용기를, 깨달음과 독서 지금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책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더 많아지고 책을 통해 내면의 행복과 외부의 가치를 얻는 분들이 더 많아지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을 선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저, 이제 저와 함께 여행을 떠날 시간입니다. 이 최대한의 내가 싶어서, 내가 되고 싶어서 책을 읽기로 했습니다. 책이 가져다준 일곱 가지 삶의 변화가 있습니다.
이 책은 지식만 제공하지 않습니다. 이 우리 삶에 자각도록 많은 도움을 줍니다. 제가 칠 년 동안 책과 함께하면서 알게 된 독서의 일곱 가지 가치는 이렇습니다. <clears throat> 첫 번째는 자기 참고입니다. 두 번째는 성장한 태도로 전환한 것, 한 것입니다. 세 번째는 인생의 새로운 방향을 제시해 주었습니다. 네 번째는 생각의 질을 향상시켰습니다. 다섯 번째는 진로를 참고해 주었습니다. 여섯 번째는 표현 능력을 상승시켰습니다. 일곱 번째로 수익이 성장했습니다. 이 독서를 시작할 때는 미처 이런 가치들을 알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달라졌습니다. 시간이 갈수록 책이 우리 삶에 끼치는 영향을 더 크게 발견하고 있습니다. 아마 책을 향한 이 마음이 더 평소 더 커지지 않을까 감히 예상해 봅니다. 그리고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만약 제가 오 년 전에 혹은 삼 년 전에 현재 느끼는 책의 가치를 깨달았으면 어땠을까요? 제 독서 능력이 훨씬 더 올라가지 않았을까 생각해 봅니다. 어떤 활동의 가치를 명확히 알 때 더 뜨거운 열정을 가질 수 있습니다. 달리기를 하더라도 달리는 행동이 우리가 어떤 선택을 명확히 알아야 운동을 끈 바짝매기 시작합니다. 책도 똑같습니다. 놀거리가 넘쳐나는 현세대에서 책 읽기는 노력이 필요한 행위이기에 책이 주는 가치를 저는 더 명확히 알 필요가 있습니다. 현재 저는 예전보다 더 열심히 책을 읽고 있습니다. 책의 다양한 가치들을 구체적으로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제 독서 열정이 이 독서인들에게도 꼭 전해졌으면 좋겠다는 간절한 마음을 퍼뜩 일을 썼습니다. 독서인들의 삶이 독서 통해서 더 크게 변하고 언젠가는 또 다른 이에게 직접 느낀 독서의 가치를 알려주었으면 좋겠습니다.